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간 여러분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인도함 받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나눌 말씀 누가복음 21장 5절에서 11절 함께 듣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네, 우리 지난 주일에 예수님이 보신 헌금함이라는 제목으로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억하시죠? 두 렙돈은 사실 굉장히 작고 보잘것없는 액수이지만 부자가 드린 헌금보다 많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의 시각과 예수님의 시각이 이렇게 완전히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전에 대한 사람들의 시각과 예수님의 시각도 마찬가지였죠. 사람들은 아름다운 돌과 화려한 헌물들로 장식되어 있는 성전을 보면서 놀라움으로 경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셨어요? 이 헤롯 성전, 사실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고 화려합니다. 로마 시대에 건축이 많이 발달해 있었는데 그때 헤롯 왕이 작정하고 크고 화려한 성전을 만들었기 때문에 얼마나 웅장하고 화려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자, 오늘 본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님께서 벌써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통곡하시면서 이 말씀하셨는데 또 성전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결국 이 성전이 AD 70년 무너졌다는 사실 우리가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이어야 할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을 때 겉으로는 크고 화려함에 사람들이 경탄했지만 그러나 이 성전은 하나님을 떠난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너지고 말 것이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야 이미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성전이 무너진 것도 알고 있지만 성전을 눈앞에 두고 있는 당시 사람들, 특히 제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상상할 수 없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질문하죠. 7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런 일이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완전히 파괴되고 무너진다는 일. 또 이런 일이라는 것은 세상의 종말을 또 가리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리고 21장에 나오는 이 말씀은 가까운 미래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지만 동시에 이 세상의 멸망을 함께 내다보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묵시의 또 종말에 관한 독특한 그러한 시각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장차 이 종말이 있을 터인데 이때에 두 가지 특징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미혹하는 일, 미혹. 두 번째는 재난입니다. 재난. 자, 8절부터 보시죠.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종말의 첫 번째 특징은 미혹함이 있다. 거짓 유혹이죠. 진리라고 얘기하면서 가짜가 횡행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 핍박보다 무서운 것이 미혹이에요. 핍박이 있으면 결연한 태도로 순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미혹할 때에 이단이 미혹하면 속수무책으로 넘어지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미혹을 주의하라. 두 번째는 재난. 9절부터 한번 보세요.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종말의 첫 번째 징조가 미혹, 두 번째 징조가 바로 재난과 핍박입니다. 사실 지금도 민족과 민족의 전쟁이 있고 또 나라와 나라의 다툼이 있고 큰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고 전염병이 있고 지금 이제 3년째 전 인류적인 팬데믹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바로 종말에 나타날 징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러한 일들이 인류의 마지막에만 있는 일은 아니에요. 역사 속에서 또 예루살렘의 멸망과 함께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일어났던 일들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은 꼭 인류 최후의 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이후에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그 사이의 기간을 성경에서는 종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로마 제국 시대, 로마가 예루살렘을 멸망시킬 그때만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인류의 마지막 최후를 말하는 것도 아니고, 이 모든 것을 함께 뭉뚱그려서 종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의 그러한 전쟁과 다툼이 있고 기근과 지진과 전염병이 있고. 자, 그래서 이 종말에 있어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와 교훈이 뭐냐? 하나는 이 세상은 우리가 보물을 쌓으면서 영원히 머물 곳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끝이 있다는 거예요. 끝이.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세상에 영원한 소망을 둘 수 없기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붙잡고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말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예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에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과 또 세상의 종말을 함께 말씀하셨어요. 한 묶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하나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까? 자, 먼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했습니까?
성전이 참 성전인 예수님을 모셔드리지 아니하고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고 가짜 성전으로 전락했기 때문에 그래요. 겉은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그 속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결국 예루살렘 그리고 성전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도 성전이 멸망한 것 같이 이 세상에 하나님을 떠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모시지 아니한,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그 사인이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이고, 그 멸망을 온 인류의 심판과 멸망과 함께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사람들이 어떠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지 그 운명적인 몰락을 예고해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바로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땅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 땅은 영원한 곳이 아닙니다. 이 땅에 우리의 보물을 쌓을 수 없습니다. 참 소망, 영원한 소망이 되는 그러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멸망과 또 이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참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화려한 성전 앞에서 예수님을 오히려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좋은 것, 아름다운 것, 세상의 즐거운 것들에 현혹되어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주의 자녀인 저희들 오늘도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두고 소망을 두고 보물을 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